이번에는 복소수, 뭐야 이거? 이거 그냥 같은 거예요? 요거랑 요거랑 그냥 같은 거죠?
예.
뭐 켤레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예.
같은 거죠?
네.
이거 BI인데 이거 3i고 그럼 이거 뭘까요?
3.
이거 3이라는 얘기죠? 3. B가 3이죠. 그럼 A는 뭐라는 얘기일까요?
2.
뭐 그런 얘기네요. 두 개 더하면 뭐죠?
5.
이게 쉽네요, 되게. 그쵸? 수학은 항상 이렇게 쉽습니다. 어렵지만은 않아요. 이렇게 들어오면 되고요. 단편적인 거니까 절대 잊어먹지 않으셔야 돼요. 켤레 복소수는 뭐라고요?
I.
요건데 이걸 복소수라 그래요. 누구의 부호를 바꾸는 거라고요?
I.
I의 부호를 바꿔주는 거예요. 앞에 거는 바꿔요, 안 바꿔요? 안 바꾸는 거예요. 그렇죠? 요거의 부호만 바꿔주시면 돼요. 그냥 플러스면 마이너스로, 마이너스면 플러스로. 됐죠?
네.
답은 몇 번 있어요?
2번.
이렇게 2번에 있죠. 자, 켤레 복소수 별거 아닙니다. 그냥 단편적으로 알고 있으면 되죠. 이제 시험 문제는 요 상태가 나옵니다. 많이 나오는 거, 요 상태. 더하기, 빼기, 곱하기. 셋 중에 하나예요, 항상. 이건 뭐 하라 그랬죠? 더하라 그랬죠. 이거 딱 더하세요. 이렇게 써있죠. 자, 여기다 쓸게요. 그냥 더하는 거니까. 4 플러스 2i. 이렇게. 자, 이 곱하기가 아니기 때문에 부호를 보는 거예요. 누가 더 많으냐? 얘는 플러스죠?
네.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가 많아요?
플러스.
몇 개 많죠?
하나.
이렇게 한 개 많아요. 플러스 안 쓸게요.
예.
이거 쓰려고 그랬더니 공간이 없어서. 여기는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가 많아요?
플러스.
플러스가 더, 다 플러스밖에 없네요.
네.
그럼 뭐 해주면 돼요? 더해주면 되죠, 그냥 같이.
3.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고 한 개 있으니까 몇 개 있어요?
3.
세 개 있죠? 그래서 1 플러스 3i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거. 별거 없죠? 빼기는 뭐 하시면 된다고요?
빼기 고쳐주면 돼요.
예, 뒤에 걸 고쳐주시면 돼요. 그걸로 끝이에요. 뒤에 거를 고쳐주시기만 하면 끝이 됩니다. 별다른 건 없습니다. 이거 뭐지? 빼기가 없어요. 이거 갑자기 곱하기야. 이렇게 바꿔놨어. 에이, 기분 안 좋아요. 자, 곱하기는 어떻게 하죠? 하나씩, 하나씩. 세워라, 내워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몇이에요?
1, 2.
이거 곱하기예요, 곱하기.
네.
곱하기는 부호가 마이너스가 몇 개 있는지에 따라 쓰는 거죠. 자, 곱하기에 이렇게 곱할 거예요.
네.
마이너스가 없죠?
네.
그러면 1 곱하기 i니까 1i.
네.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다시 이렇게 곱할 거예요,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가 있죠?
네.
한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쓰시고 곱하면 돼요. 2, 2 뭐죠?
4.
4, 2 여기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시면 마이너스죠?
예.
마이너스 쓰시고, 이거 2, 1은 2고, i의 뭐가 되죠? i, i니까?
제곱.
i의 제곱. 근데 i의 제곱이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1.
요거를 마이너스 1로. 요거 두 개는 곱하기예요.
예.
그러니까 얘는 마마니까 뭘로 바뀌어요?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죠.
그럼 플러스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써도 상관없죠? 2니까.
네.
같은 숫자에 맞춰 써도 상관없죠?
네.
이렇게. 2 더하기 2 하면 뭐가 됩니까?
4.
4죠?
네.
N은 마이너스가 많아요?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
몇 개나 많죠?
3개.
그렇죠? 고생하셨는데 여기는 이미 알려줬어요. 그렇죠? 4 마이너스 뭐라고 알려줬죠? 3i라고 알려줬죠. 그럼 A가 뭐가 될까요?
4.
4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i의 제곱이 항상 뭐가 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 풀이 과정을 다 지워버리긴 했으나 이렇게 들어가시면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2i 곱하기 i니까 마이너스 2i의 제곱이다. 근데 i의 제곱이 뭐랑 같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랑 같다. 그래서 마마를 계산하는데 곱하기잖아요. 그쵸? 곱하기니까 더하기 2가 된다. 그래서 여기 플러스 2라고 쓴 거예요. 여기에 맞춰가지고 무슨 뜻이 아셨죠? 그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빼기죠? 한번 빼보시고 나서 하죠. 한번 빼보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빼보세요. 심심하시죠? 수업 안 해요.
선생님은 써줘야 돼요. 쓰는 방법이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아, 1 플러스 2i부터 쓰셔야죠.
아, 그러겠어요.
1 플러스 2i 쓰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부호를 반대로 쓰시고,
네. 이대로만 먼저 쓰라고요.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그렇죠.
네. 잘 되시죠? 천천히 하세요. <laughs> 요거부터 쓰세요. 1 플러스 2i부터. 잘 되시죠?
네.
응? 여기 숫자 있잖아. 요거 이거 좀 쓰시면 되고요. 마이너스잖아요. 반대부호로 쓰는 거예요. 이거 반대부호로 쓰는 거예요. 계산하시면 답이 되겠죠. 자, 일단은 앞에 있는 것부터 쓰시는 거예요. 그렇죠? 다른 거 쓰시는 게 아니고 앞에 있는 것부터 쓰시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요 뒤에 있는 거에 부호를 바꾸는 거니까. 무슨 뜻인지 아셨죠? 그래서 누구를 쓰느냐? 1 플러스 2i를 먼저 쓰는 거예요. 1 플러스 2i를 이렇게 먼저 쓰시죠. 그쵸? 얘는 안 바뀌어요. 얘는 부호가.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죠?
네.
그럼 요 밑에다 쓰는데 이걸 4라고 쓰시면 안 돼요. 무슨 부호로 써야 된다고요?
마이너스.
반대 부호. 여기도 무슨 부호로 써요?
마이너스.
반대 부호. 그쵸? 가로 안에 있는 건 전부 다 뭘로 쓴다? 플러스로 바뀌면 둘 다 부호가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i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계산해 주시면 돼요. 자, 이 더할 거예요. 여기 이 상태로 놓으면 항상 더하기예요. 자, 마이너스가 많아요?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
몇 개 많죠?
3개.
자, 이거 2하고 1이죠.
네.
누가 많아요?
플러스가
플러스가 많죠. 몇 개 많아요?
하나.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3 플러스 1i가 되죠. 이렇게.
네.
그러니까 a가 뭐가 될까요? 1이 되죠. 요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1이에요.
네. 네.
그렇죠? 아무것도 없으면 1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1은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시면 돼요. 그래서 자기 것을 이렇게 만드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다음 가도 됐죠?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해서 시험 잘 보려면.
잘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건 처음 보시죠?
네.
그렇죠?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이게 만약 시험 문제 나오잖아요. 그럼 무조건 0이라고 쓰시면 돼요. 4개짜리가 보이시면 무조건 답은 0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얘는 되게 쉬워요.
아, 이 되겠다.
i가 뭐죠?
1
마이너스.
아니, 그냥 i는 i예요.
아니에요?
그렇죠? i는 i예요.
네.
근데 i의 제곱은 뭐죠?
마이너스 1.
네, 잘하셨어요. I의 3승은 뭐죠? 여기다가 i를 곱하면 되죠, 그냥. 그죠? i의 3승이라는 게 별거 아니에요.
1 I.
여기다가 i를 곱하면 돼요. I를 곱하면 뭐가 될까요? 그냥 이렇게 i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맞죠?
그렇지.
무슨 뜻인지 아셨죠? 이게 마이너스 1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여기다가 i를 곱하면 되니까 그냥 마이너스 뭐가 돼?
1.
I가 되죠, 이렇게. 그쵸? i의 4승은 뭐예요? 여기다가 i를 곱해도 되고요. 아니면 요걸 뭐 해도 될까요? 요거 되려면 제곱하면 되죠?
네.
요걸 제곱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1을 제곱하면 뭐가 될까요? 플러스 1 되죠. 이렇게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자, 계산이 되는 애 따라 보세요. 요 계산은 뭐예요?
0,
요 i 빼기 i.
0.
이거 1 빼기 1.
0.
그럼 답이 0이죠. 그렇죠? 그래서 4개가 모이면 0이 되는 아주 가장 가장 간단한 문제인데, 뭐 이런 문제도 있어요. 그렇죠? 이걸 뭐 100개 쓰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죠? 그럼 몇이에요? 0이 25번 있는 거니까 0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상한 게 나오면 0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그냥 0이라고 찍어?
예, 그래도 돼요. 그렇죠? 근데 안 나왔어요, 한 번도. 그렇죠?
네.
한 번도 안 나왔는데, 혹시 심심해서 한번 써봤어요. 그렇죠? 한번 해봤어요. 별거는 아니니까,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i 제곱이 몇이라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요. 그럼 여기다가 i 3승이니까 여기다가 i만 곱하면 3승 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죠. 곱하니까 이렇게. 여기다 또 i를 곱하면 뭐가 돼요? 4승이 되죠. I를 곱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i의 제곱. i 제곱이 몇이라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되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이렇게 순환돼서 나오는 거예요. 4개가. 자, 그냥 요거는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심심하니까 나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요거 전개합니다. 이렇게 전개하면 뭐가 될까요?
1,
1,
아우, 잘하셨어요. 이렇게 전개하면요.
1, I,
1,
예, 마이너스 1, 마이너스가 있죠.
1 I,
그래서 1i 이렇게 잘하셨어요. 이렇게 전개하면요.
1,
1 I,
플러스 1i죠.
플러스
예,
플러스 1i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하시면요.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의 제곱이죠. 그럼 제가 이렇게 계산해 볼게요. 여기는 1 빼기 1이죠. 그래서 얘는 0이죠.
네.
그럼 결과적으로 뭐만 남아요? 1만 남죠. 그리고 마이너스 i 제곱이 남죠. 근데 여기 잘 보세요. i 제곱이 뭐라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그럼 마마니까 뭘로 바뀌어요?
플러스 플러스 1,
플러스로 바뀌죠? 그리고 플러스 1로 이렇게 바뀌죠. 그럼 답이 뭐가 될까요?
1,
1 더하기 1이니까 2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뭐야가 아닌데. <laughs> 자, 이렇게 하면 1이죠.
네.
이렇게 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1i죠. 그 다음에 이거 i가 들어가요. 그럼 이렇게 들어가면 뭐가 돼요? 1i죠.
네.
1i 없었어요. 0이죠.
네.
그럼 이렇게 들어가면 마이너스 1개 있고 i가 2개죠. 그래서 마이너스 i 제곱이죠.
네.
i 제곱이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뭘로 바뀌죠?
플러스 1,
플러스 1이잖아요. 그럼 여기 1 더하기 1이잖아요. 1 더하기 1 뭐예요?
2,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쵸? 다시 한번 보시면 i의 제곱이 뭐라고요?
마이너스 1,
여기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럼 두 개 곱하기죠?
네.
여기 마이너스랑 곱하기는 거니까 이거 마마 하니까 뭐가 돼요?
플러스 1,
플러스 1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면 되죠. 1 더하기 1은 뭐가 돼요?
2,
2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여기는 0이 되고요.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더하기죠. 자, 18번은요. 이거 뭐라고요?
8,
더하기죠.
네.
더하세요. 2 플러스 1. 근데 이거 뭐지? 머리에 줄이 그어지고 그래, 이거. 머리에 줄 그어지면 뭐라고요? 이게 뭐라고요?
2 마이너스 I,
이게 켤레인데, 2 뭐라는 얘기에 마이너스 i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라는 뭐 그런 얘기니까 계산해 주시면 답이 되겠네요. 자, 더하면 몇이 되죠?
4,
4죠. 답이 4가 됩니다. 그래서 켤레 복소수의 원래 정확한 의미는 이거의 켤레가 이거죠. 켤레 복소수의 정확한 의미는 더해주면 뭐가 된다? i가 사라지면서 실수가 돼요. 두 개를 더해도 실수가 되고, 다시 하나 더요. 정확하게 보세요. 요거랑 요거랑 무슨 관계 있을까요? 이거 부호만 바뀌었죠?
네,
그럼 이것도 켤레죠? 그죠? 그래서 켤레 복소수는 곱해도 뭐가 돼요? 실수가 되고, 두 개를 뭐해도 더해도 실수가 되게 하는 복소수의 관계예요. 그죠? 그래서 실수를 만들어줄 때 켤레 복소수를 원래 써먹는 거예요. 쓰는 목적이 있어요. 근데 그거 목적을 아무것도 얘기를 안 하고 사용도 안 하고 그냥 이것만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대답만 하시면 되는 거죠. 자, 19번 들어갈게요.
얘는 그냥 뭐죠? 계산하는 게 아니죠. 계산하는 게 더 이상 계산할 게 없잖아요. 이것도 더 이상 계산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얘가 그냥 이게 4x란 얘기예요. 이게 4x. 맞죠? 4x란 얘기고 얘가 그냥 뭐란 얘기예요? 마이너스 2란 얘기예요. 그냥 이렇게. 그렇죠? 그럼 4x가 뭐란 얘기일까요? 12란 얘기죠. 그냥 4x가 12란 얘기고 y 플러스 1이 뭐란 얘기예요? 그냥 y 플러스 1이 그냥 마이너스 2란 얘기죠. 그러니까 i가 있는 게 뭐란 얘기예요? 마이너스 2고 요게 2고 마이너스 2고 요게 요 4x고 이런 얘기죠. 자, 4가 넣어보시죠. 4, 1은 4, 4, 32에 3이죠. 오케이, 이렇게 되고요. 요 플러스가 넘어가면 뭐가 되죠? 네, 마이너스가 되죠. 그럼 마, 2, 마, 1은 뭘까요? 더하기예요. 마이너스 쓰시고 몇 개 있어요? 3개 있겠죠. 어? 답은 뭐죠? 3 빼기 3. 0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천천히 하시고 정리하시면 됩니다요. 됐죠? 다음이죠. 다음, 여기 보죠. 천천히 전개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라고요? 이렇게 전개하면 뭐가 되죠?
2는 1은 2I.
2, I. 끝났죠? 끝났어요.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 뭐가 되죠? 또 마이너스가 있죠? 마이너스 딱 쓰시고, 여기 2 쓰시고, 뭐의 제곱이죠?
I 제곱.
자, i 제곱이 뭐죠?
마이너스 1.
그럼 두 개를 뭐예요? 곱하기죠?
1은 2.
그럼 이 뿔 망하니까 뭘로 바뀌어요?
플러스 2. 플러스 2.
네, 이렇게 쓰죠. 2i를 뒤에다 쓰면 좋겠죠, 이렇게? 그쵸? 원래 모든 문제 i는 뒤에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죠. 2 플러스 2i. 그럼 a가 뭐가 될까요?
2, 4, 2. A.
네. 보시는 대로 그냥 읽으시면 돼요.
2, 3, 3.
네. 왜 3이에요, 갑자기?
2, 2.
<laughs> 왜 갑자기 3이 된 이유가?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2.
A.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A, 2.
그럼 2잖아요.
아, 2에 2.
<laughs> 그렇죠. 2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되는 뭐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별다르게 어려우신 건 없죠? 이게 i입니다. 복소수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보기에 내일까지 하시면, 내일 그냥 진도를 나간다고 생각을 한다면 내일까지 하시면 한 6번 문제까지는 할 것 같아요. 제가 어려운 건 다 했어요. 그렇죠? 내일까지 하시면 어려운 거는 다 할 것 같아요.
한번 더 필요할 것 같은데.